사실 우리나라의 평균 퇴직 연령이 사십구 세입니다. 오십 세 이전에 퇴사를 하고 두 번째 직장을 갔던지 치킨집을 좀 차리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부분을 좀 명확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창업 대비 폐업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 이제 육박하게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현금 흐름 확보보다 어 제가 생각하는 정말 쉬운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인데요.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을 경우에 오늘 랜덤한 시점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일 년 뒤에 자산이 불어있을 확률이, 안녕하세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미국 이티에프 투자법 강의를 맡은 단 세 개 미국 이티에프로 은퇴하라 저자 포메뽀꼬 김지훈입니다. 미국 이티에프 투자를 통해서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투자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 투자에 앞서 왜 투자를 시작을 해야 되는지 먼저 명확하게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어, 사실 많은 직장인 여러분들께서 투자보다는 약간 지금 살아가는 현생을 조금 더 이제 포커스하느라고 투자를 좀 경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어, 저녁 늦게까지 회의도 하고 회식도 하고 어, 늦게 퇴근을 하면서 밤늦게 이제 주식시장을 창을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게 어, 직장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뭐 나중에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좀 투자를 미루게 되는데, 어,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는 좀 굉장히 명확한데요. 어, 우리가 지금 회사에서 받고 있는 월급 이런 거는 좀 유한한 부분이죠. 언젠가는 우리보다 더 젊은 친구들, 그리고 우리보다 더 능력이 뛰어난 친구들에게 지금 우리 자리를 물려줄 수밖에 없고, 언젠가는 우리가 이제 회사를 떠나면서 지금 우리가 무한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월급들이 언젠가는 좀 단절되는 시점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단절된 현금 흐름, 그 시점 이후에도 꾸준히 지금과 같은 평온한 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투자를 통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워런 버핏이 했던 명언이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당신은 평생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저도 개인적으로 어, 이 말을 처음 접한 순간 굉장히 좀 소름이 끼쳤고, 그리고 투자에 전념해야겠다라는 좀 마음을 가졌던 그런 이제 문구였는데요. 어, 사실 이제 많은 직장인분들이 어, 월급이 이제 무한할 거라고 생각했던 부분, 하지만 그런 이제 월급 대신 우리가 어, 잠자고 일어나 있는 동안, 그리고 휴가를 다녀왔는데 주식 잔고를 봤을 때 자산이 불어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사실 우리가 직접 돈을 버는 것보다는 돈이 돈을 벌어와서 이렇게 현금 흐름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한하진, 유한한 이제 월급 대신 무한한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불려가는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평균 퇴직 연령이 사십구 세입니다. 평균 퇴직 연령은 최근래 뭐 에이아이 시대, 뭐 닷컴 시대 이후로 급격하게 연령이 줄어든 게 아니라 과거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평균 퇴직 연령은 마흔아홉 세, 어, 좀 변하지 않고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나라에서 정한 뭐 육십오 세, 오십오 세까지 좀 평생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환경이 주어졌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대한민국 직장인들은 오십 세 이전에 첫 번째 직장을 퇴사를 하고 다음 두 번째 직장을 갔던지 아니면은 자영업, 치킨집을 좀 차리고 있는 게 우리 대한민국 직장인의 현실이라는 부분을 좀 명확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십구 세에 은퇴를 하고 추가적인 이제 월급과 같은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요즘 많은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틈새 시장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생기고 있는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어, 이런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주인이 관리하지 않아도 그냥 방치만 해놓으면은 알아서 고객들이 찾아오고 제품을 사고 지불을 하고, 어, 어떤 포장 절차도 필요 없이 방치만 하더라도 돈이 자연스럽게 굴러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구조의 시스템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 집 건너, 한 건물 건너, 뭐 아니면은 같은 건물에도 두세 개씩 차려지고 있는 게 이런 허들이 낮은 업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업종들은 규모 경쟁 아니면은 가격 경쟁, 이런 정말 레드오션의 싸움으로 인해서 좀 승부가 결정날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주변에 생겼다 금방 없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경쟁에서 도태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가장 좀 쉽게 할 수 있는 편의점 오너 입장에서는 이제 출근하지 않고, 어, 여덟 시간 아르바이트를 삼 교대로 돌린다라고 하면 어, 주인은 사실 이제 이 편의점을 관리하지 않고 아르바이트생만으로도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이 이제 오토 편의점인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도 많은 투자들을 하고 있는데, 편의점을 통한 큰 수익 확보가 아니라 정말 소소하게 모든 수익은 아르바이트생의 월급으로 나가더라도 나는 최소한의 은행 이자보다 높은 마진을 먹겠다라는 방식으로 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누구나 생각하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창업을 통한 이제 수익 창출은 너무 기술 장벽이 낮은 업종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신규 창업 대비 폐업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 이제 육박하게 됩니다. 어, 이 말은 백 명이 새로 창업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중에 팔십 퍼센트는 망하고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연 내가 평생 해보지 않은 일을 지금 당장 퇴사를 위해서 추가적인 현금 흐름 확보를 위해서 해보지 않은 일을 했을 때 과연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료를 조금 더 이제 찾아보면은 이제 이십사 년 국회에서 이제 나온 자료인데요. 우리나라 지금 폐업률 탑 사를 보시면은 제조업은 벌써 이제 백 퍼센트가 이제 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규 창업 대비 폐업률인데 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소리는 새로 창업된 업종은 전부 다 이제 망하고, 그리고 과거에 창업했던 기업까지도 같이 망하고 있는 게 사실 이 정도로 좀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게 우리 직장인들이 퇴직을 하고 창업을 했을 때 맞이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광고하고 있는 이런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어렵게 자영업자들이 좀 생존하고 있다라는 부분 좀 확실하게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현금 흐름 확보보다 어 제가 생각하는 정말 쉬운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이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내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회사에서 받는 이제 월급 대비 제가 이제 백십 퍼센트 일을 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회사는 저에게 이제 백십 퍼센트 월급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정해진 월급만 받고 초과 성과 달성한 부분은 회사의 이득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고용주가 직원을 고용을 하고 추가적인 성과 내는 부분을 전부 다 오너가 가져가는 게 일반적인 이제 회사 구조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회사를 다니는 거는 나를 성장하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다니는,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소모품에 좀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직원은 잘리지 않을 만큼만 일을 하고 회사는 직원이 나가지 않을 만큼만 월급을 준다라는 좀 얘기도 있죠. 그래서 근로소득 그런 부분만 이제 목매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을 일을 시키는 게 내가 고용주 입장에서 자산을 좀 대입해 보면 조금 더 이제 쉬운 방법인데요. 이 말은 이제 뭐 새로운 창업을 하라는 표현이 아니라 뭐 구글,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이제 뛰어난 뭐 과학자, 뭐 기술자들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그 회사 직원들이 일을 해서 회사를 키우면 그 자산이 이제 내 자산으로 이제 직결되는 그런 방식이 사실은 투자를 통해서 소액이지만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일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미국 주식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했을 경우에 일 년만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 확률, 수익률이 아니라 수익 확률입니다. 오늘 랜덤한 시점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일 년 뒤에 내가 자산이 불어 있을지 손실이 났을지에 대한 확률이 십 퍼센트 확률로 자산이 이제 불어나 있는 게 과거 통계를 통한 에스앤피 오백의 이제 일 년 평균 수익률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런 사례를 보더라도 팔십 퍼센트 확률로 우리가 이제 손실을 볼 그런 투자법과 칠십 퍼센트 확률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투자법을 비교했을 때 빨간 약을 이제 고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무리하게 어 내가 오히려 좀 접근이 쉽다고 오히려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새로운 창업보다는 오히려 투자, 건전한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확충하는 게 더 좋은 은퇴 전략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 년 투자 수익 확률을 좀 봤는데요. 뭐 하루 십오 년까지 좀 보면은 오늘 이제 투자를 하면은 내일 수익이 날 확률은